물병자리 구월 운세. 물병자리 여러분, 구월의 운세를 팔월령의 지혜로 풀어드리겠습니다. 일. 새로운 시작과 방향성 설정. 구월은 새로운 시작과 방향성을 설정할 시기입니다. 팔월령의 북극성 자주 돌아 서천을 가리키네라는 구절처럼 목표를 명확히 하고 새로운 기회를 주저하지 말고 잡으세요. 이. 결실의 시기와 감사의 마음. 팔월령의 백곡에 이삭패고 여물들어 고개 숙여라는 구절은 구월이 노력의 결실을 맺는 시기임을 의미합니다. 성과를 기뻐하고 그 기쁨을 주변 사람들과 나누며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세요. 삼. 인간관계와 가정의 중요성. 이번 구월은 가족과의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팔월령의 부모님 연만하니 수의를 유의하고라는 구절처럼 가족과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세요. 이 유대감이 당신에게 큰 안정감을 줄 것입니다. 사. 건강관리와 활력 유지. 팔월령의 아침에 안개 끼고 밤이면 이슬 내려라는 구절을 기억하며 건강관리에 신경 쓰세요. 충분한 휴식과 규칙적인 운동이 당신의 활력을 높일 것입니다. 오. 재정관리와 신중한 소비. 이번 달에는 재정관리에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팔월령의 장 구경도 하려니와 흥정할 것 잊지 마소라는 구절을 떠올리며 필요한 곳에만 자원을 투입하고 장기적인 재정 계획을 세워보세요. 물병자리 여러분, 구월은 새로운 시작과 결실의 시기입니다. 팔월령의 지혜를 따라 건강과 재정을 잘 관리하며 더욱 풍요로운 삶을 준비하세요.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